안녕하십니까, 임규명입니다. 믿고 듣는 전취모 스터디그룹 오프라인 강의 8월 스케줄 공지합니다. 전취모 스터디그룹 7월 오프라인 강의는 오늘 기준, 7월 19일 기준으로 전기기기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. 다음 주 회로이론, 그 다음 주 제어공학을 끝으로 7월 강의는 마무리가 되고요. 그 다음 주에 8월 강의가 시작이 됩니다. 7월 강의는 한 주에 한 과목씩 진행을 했는데요. 8월 강의는 한 주에 5과목을 다 진행을 합니다. 그래서 8월 둘째 주, 셋째 주에 각 과목을 두 번씩 진행을 하게 됩니다. 이번 7월 강의를 놓치신 분, 그리고 8월 달에 기사, 산업기사 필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8월 강의는 8월 7일부터 11일까지, 8월 14일부터 18일까지 매일 한 과목씩 진행이 됩니다. 모집 인원은 각 타임당 6명으로 제한을 했습니다. 강의 장소는 평택역에서 한 5분에서 7분 거리에 있는 전취모 스터디그룹 강의실에서 진행을 합니다. 저의 강의의 목적은 여러분들에게 전기 이론을 가르쳐 드리는 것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무엇보다도 공부를 지속할 수 있게끔 해드리는 데에 중점을 두고 강의 진행을 합니다. 그래서 전기 이론을 알려드리면서 공부하는 방법과 문제 푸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제 강의를 신청하시고 저와 함께 공부하시는 분들이 이런 수업 방식에 굉장히 만족하고 계십니다. 제 강의에 대한 후기는 네이버 카페 전취모에 가시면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시고요. 전취모 스터디그룹 8월 오프라인 강의에 대한 자세한 내용도 네이버 카페 전취모에 올려놓았으니까요. 8월 시험을 준비하시는 수험생분들, 그리고 전기 관련 자격증을 준비하는데 혼자서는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, 동영상 강의를 시청하면서 공부를 해도 전혀 이해할 수가 없다, 책을 보면서 공부하는데 전혀 이해를 할 수 없다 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. 강의 모집 인원은 각 타임당 6명으로 제한했으니까요. 전취모 스터디그룹 오프라인 강의를 꼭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루빨리 강의 신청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. 전취모 스터디그룹 8월 오프라인 강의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있는 네이버 카페 전취모 주소는 이 영상 하단에 그리고 영상 댓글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요. 전취모 스터디그룹 오프라인 강의를 신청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 주소 클릭하신 후에 네이버 카페 전취모에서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전취모를 검색하고 들어오셔도 신청이 가능하십니다. 그럼 저는 이 자리에서 저와 함께 공부하실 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. 안녕.